2025년 12월 31일 2025년을 보내는 마지막 하루입니다. 오늘 새벽을 새벽기도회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말씀 들으면서 찬양하면서 새벽을 여시는 여러분들, 한 해 동안에 보리떡 기도회 또 새벽 기도에 참여하면서 주님을 사모하고 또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또 한 해를 마무리 짓고 이제 새해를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가 있는데, 바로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한 해를 마무리 잘 짓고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주의 은혜가 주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새벽 기도의 발걸음 우리 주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또 축복하시고 더욱 영적으로 충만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의 그 탄생을 전에 후에 그 일들을 함께 새벽에 은혜를 나눴어요. 이제 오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성장하시면서 있었던 그런 일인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 율법 아래에 태어나셨다 그랬죠. 다시 그래서 율법을 다 지켜 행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봅니다. 이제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이 12살 됐을 때에 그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43절에 보면 그 날들을 마치고 유월절의 절기를 다 마치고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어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마는 나사렛으로 이제 돌아갑니다. 근데 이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물렀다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죠. 이제 다 돌아가는데, 나사렛으로 돌아가는데 이 아기 예수는 아기가 아니라 아이가 된 거죠. 아이 예수는, 이 어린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에 그냥 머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는 알지 못합니다. 그동안에 잘 따라왔거든요. 나사렛에서 그 예루살렘까지 올 동안에도 잘 따라왔고, 그동안에 항상 부모님이 가면 그냥 속썩이지 않고 잘 따라다니셨던 예수님, 아이 예수님이셨어요.
그런데 이제 44절에 보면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루길을 간 후에 당연히 따라온다 생각하고 하루길을 갔어요. 가고 난 다음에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습니다. 따라오는 줄 알았더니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친척들하고 그리고 아는 자들에게 이제 묻는 거죠. 그 예수 따라오는 거 봤냐? 그랬더니 따라오는 게 아니었다는 거죠. 안 보여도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친족 중에 아니면 그 또래 아이들하고 같이 있다가 그래서 이제 지금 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볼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하루길을 간 뒤에 찾아보니까 만나지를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거슬러서 내려가는 거지요. 찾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는데, 아니 세상에 하루길을 갔는데 찾으면서 가니까 이제 더 그 긴장을 했고 그리고 시간이 더 걸렸던 거죠. 그래서 거슬러 올라가다 보니까 46절에 보니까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사흘 후에 그가 선생들 중에 앉아서 그에게 듣기도 하고 묻기도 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그가 선생들 중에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누가복음 5장 17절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속죄 시기를 시작한 그 뒤의 일이에요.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있어요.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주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 해서 병을 고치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미 어렸을 때부터 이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과 그야말로 그 말씀에 대해서 주고받았던 우리 예수님이셨어요. 요한복음 3장 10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대답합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그 율법을 잘 안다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은 우리 예수님은 그들과 주고받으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던 우리 예수님. 또 선생들 중에 앉으셨다고 그랬죠. 우리 예수님은 그때부터 그런 같이 그 말씀에 대해서 나누기도 하고 했습니다만은, 이제 속죄 시기를 지낼 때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을 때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이 말씀을 마태복음 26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 그들과 함께 성경에 대해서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했단 말이지요. 47절에 보면은 이 12살 때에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듣는 사람들이 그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듣는 사람들이 다 그 지혜가, 그 대답이 놀라웠던 거예요. 이건 보통 얘기가 아니라 말이죠. 주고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게다가 일반 율법 교사들 또 바리새인들, 그 성경에 능통하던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비교가 되질 않는 거예요. 더 깊이가 있는 거예요. 더 폭이 넓은 거예요. 그리고 뭘 말하는지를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이제 주고받는다 말이지요. 자, 이렇게 소년이 이런 성경의 지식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48절에 보면은 그의 부모가 이제 사흘째 예루살렘 성전까지 거슬러 올라와서 이제 만나게 되는 겁니다. 부모가 보고 놀라면서 그의 어머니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어찌하여 우리를 이렇게 놀랍게 했느냐 하는 얘기죠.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아노라. 당연하지요. 아버지 요셉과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가 근심해서 찾아왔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부모님은 더욱 긴장을 한 거지요. 그리고 잃어버리면 절대 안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근심하여 너를 찾았다. 이렇게 이 부모가 이제 말을 하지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말에 대해서 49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어떻게 해서 저를 찾으십니까? 뭐하러 찾으십니까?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고 다시 반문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당연히 성전에 있어야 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누가복음 13장 33절에 보면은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수난을 예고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일이 없어야 할 거라고 제자들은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갈 길을 가야 한다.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이미 죽을 준비 하신 거지요. 그리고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는 걸 너무나도 잘 아시는 우리 예수님은 내가 가야 할 길을 간다. 그리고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제자들은 이 얘기를 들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그야말로 예루살렘에 가서 죽는다는 생각을 절대 하지 않았어요. 그런 걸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그냥 하는 얘기고 딴 얘기겠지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지요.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속죄시기 때 이런 말씀들을 하셨는데 이미 어렸을 때 당연히 성전에 있는 거 마땅하다. 그런 그 말을 그 12살 우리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내 아버지 집에, 내 아버지 집에. 그러니까 우리 아이 예수님은 내 아버지 집, 아버지가 계신 집 아주 분명히 아셨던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속죄시기를 시작할 때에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야단을 칩니다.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그렇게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고, 또 요한복음 14장 2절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아버지 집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은 아버지 집을 말씀하실 때 성전을 말씀하시기도 하고 또 바로 그 성전이 예수님을 말씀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그 아버지 집이라 하면 또 영원한 하늘나라를 말씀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아버지 집에 있다고 하는 것은 당연하다. 있어야 될 줄을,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그런 말씀을 하신 거지요. 그 50절에 보면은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아직 확실하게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확실하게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말을 알지 못하였더라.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셔도 잘 몰라요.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 이르신 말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 같은데 그 말씀이 그야말로 보물찾기 할 때 그 보물이 감추어진 것처럼 우리는 어느 때는 알지 못하는 때가 있어요. 깨닫지 못하는 때가 있어요. 근데 부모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우리가 봤을 땐 다, 아, 그 말씀이 그 말씀이겠다 하지만 이 부모는 아직 그 말씀이 감춰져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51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만나고 이제 부모님은 뭔지 뭐냐인지는 아버지 집을 얘기할 때, 아니 아버지 집이 나사렛인데 무슨 예루살렘 성 그 안에 있는 성전을 얘기하는가, 그런 잘 알지를 못하고 아무튼 이제 아이를 찾아서 나사렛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그 삶이 어땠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51절에 보면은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나사렛에 가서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래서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순종하여 받드시는 가운데 우리 예수님은 이제 속죄 시기를 통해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함께 있을 때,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십니다마는 순종하여 받드시는, 그러니까 육신의 부모를 순종해서 받드시는, 다시 얘기해서 앞으로 공생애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명령에 순종하여 받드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육신의 부모에게도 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마리아는 그 되어진 모든 말들을 마음에 새겨두지요. 자, 그런 가운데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성장했는가? 52절 말씀에 보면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네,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마는 40절 말씀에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육정 영에 대해서 성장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역시 12살 됐을 때에 우리 예수님의 그 모습도 지혜와 정을 얘기하죠. 키가 자라가며 육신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 영적으로 더욱 충만해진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365일 이제 새벽 기도에 우리에게 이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말씀 주신 감사하고, 또 우리가 새벽 기도를 통해서 찬송하면서 기도했던 그 일들에 감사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 질 때에 이제 내년에도 새벽 기도회가 이어질 때마다 주의 은혜가, 주의 사랑이, 주님의 역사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